시작. 안녕하세요. 오늘은 컴퓨터로 잼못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이의 신의 연습장의 신입니다. 이거 뭐로 해볼까? 뭐로 해볼까?
나는 안 돼.
가라, 뭐, 점프,
잠깐만. 아, 맞다.
시프트, 시프트, 아.
Shift Rock.
잠깐만, 이거.
오케이. 이제
사실 이번에는, 사실 이 채널은 신의 게임 연습장이에요, 사실. 맞죠?
맞아, 맞을까요?
맞습니다. 아!
Yes, 여기 가서.
컴퓨터로 하기엔 너무 어렵군요. 여기가.
Yes, 뭐야? 나는 연습을 했지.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내 예상?
와!
와, 됐어.
와! 나 멀었어. 버려.
그래.
멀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여러분, 컴퓨터 어떻게 해요? 아니, 이거 문제는 이거 어떡하냐?
멀어 지름길이야.
알아. 근데 뭘 하고 싶어? 나도 뭘 하고 내 차례야. 내 차례야.
I had pink tower.
아니, 아니, 아닌가?
오, yes.
전반 다행일 것 같. 우와, 아오.
뭐에 떨어졌어?
안 떨어지네? 어, 안 떨어지네? 뭐지?
거기 보호막 있음.
뭐지? 뭐지? 왜 안 떨어져? 뭐지? 이거 너만 깨, 깨는 타워 이 탄 아니야?
아니야.
너만 깨는 타워 이 탄인 것 같은데? 이 친구는 무슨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북인데? 어떤 친구는?
아, 그래.
봐봐, 봐봐, 봐봐.
오, 진짜다.
오징어 게임이잖아.
아!
봐봐, 오징어 게임이잖아.
떨어졌어. 어.
핑크 솔저 노래 알아?
어?
핑크 솔저.
그런 노래가 있어? 누구, 누구네 노래야?
오징어 게임.
아, 그런 노래가 있어?
응. 아니, 근데 뭐 오징어 게임.
얼음.
뚱뚱뚱 뚱뚱뚱 뚱뚱뚱.
아이브 중에, 아이브 노래 중에 얼음이란 노래가 있어.
모르겠네.
근데 그거 오징어 게임 오에스티야.
음.
오에, 그, 오징어 게임을 본떠 만든 노래야.
뭐? 뭐?
진짜야.
아니, 이거는 상상도 못했네?
그치?
누나 잠깐만, 나 이거 상상도 못했어. 나 벌써 여기까지 왔어.
와, 대단하다. 난 여기 회오리인데?
예. 이거 신들의 꿈만 깨는 타워네.
근데 그, 그럴 리가 없는데? 아이하트 타워라서, 아, 그런 거네.
잠깐만, 이거 감별, 감별해볼게.
깨는 사람은, 깨는 사람은 이 학년 때 여친이 생긴다.
감별, 와, 와, 뭐야, 이거 맞다.
야, 이런, 이런 거네.
과연 이것은?
깨면은 이 학년 때 여친이 생긴다.
와, 이거 맞다.
그런 타워야.
맞다, 맞다. 와! 또는 내가 감, 감을 잘 잡을 것 같은, 어!
아,
맞다, 이거. 이게, 아!
어, 그,
자, 무슨 일인지, 무슨 일인지.
저런 게 있어?
누나, 안 되겠다. 지금 바로,
그런 거 많이 적어주잖아? 그러면은 내가 힘이 나가지고 회오리도 잘할 수 있어.
응. <laughs> 안 되겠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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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적어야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나처럼 이렇게 엑스트라로 해도 된대, 사실. 응? 저, 점프. 아, 버츠, 아, 버츠.
나 여기가 최고 기록이야.
어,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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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오, yes! 여기 그거 있네? 야, 나 지금쯤 거기 있, 있을걸? 나 핸드폰으로 하면?
와, 와우.
진짜야. 나 여기 와본 적 있는데.
회오리 없는 것 같은데?
회오리가 아니라 아파트먼트 아니야?
아니, 회오리 마, 만약 있으면은, 잠깐만, 이거 맞아?
뭔지 몰라, 나도. 거기 안 가봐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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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맞는 것 같아. 확실히 맞아.
가봐.
짜잔!
오, 보신 적 있죠?
와, 예쁘다!
조용히 해.
예뻐! 누나 예뻐, 진짜 예뻐!
그리고 쉬워.
맞아. 그 닿는 순간 바로 죽진 않네.
안 죽지. 야, 이게 한방 타워냐?
아니? 한 방에 죽는 타워는 아니지만 이게 배우리가 있어가지고 좀 어렵겠네. 아유,
뭔 소리야. 야, 회오리 그냥 지나가도 됨.
어떻게 지나가? 야, 진짜 이거 길이 이... 아, 봐! 뭐야, 떨어지잖아!
있음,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야, 이거 봐봐. 난 공중에 떠있어.
아니, 근데 왜, 왜 갑자기 난 왜 떨어진 거야? 내가 운이 안 좋아서 떨어진 건가?
아니야. 그거 조금,
왜?
조금씩만 가야 돼.
조금씩.
많이 가면 안 돼. 그거 점프하면 무조건 떨어질 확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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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
내가 앞서갑니다.
진짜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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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지? 나 거짓말 안 했지?
진짜, 진짜예요!
진짜 오백이 호!
오백이 호! <laughs>
똥돼지! 진짜 오백이 호!
오백이 호!
진짜 진짜예요. 진짜 진짜예요.
오백, 진짜, 오백이 호!
<laughs>
Oh my god, 점프!
야, 이거 봐라.
와우!
난 여기야.
내가 깰 거야.
야, 무조건 깨야지.
누나, 기다려!
야, 이건 무조건 깨야지. 화이팅. 말로 해준다.
파이팅!
화이팅. 잘 가요, 오빠. 돼지!
가자!
크림이 너무 먹고 싶은 나머지 이 타워가 하고 싶었습니다.
이번에도 자신 있어. 그 타워.
응.
자, 여러분들, 이거부터, 이거를, 이거를 오 분 안에 다 깨야 합니다.
아니야, 육 분이야.
육 분 안에 다 깨야 합니다. 뭐야, 이거 지름길인데? 지름길이!
아니야. 그거 근데 타는 게 좋아.
함, 함정이었어?
아니? 엘리베이터 같은 거.
여기다. 잠깐만, 완료, 뽑아! 뽑아! 점프!
음. 보, 보, 보바 벌써 깰 것 같은데?
아, 죽었다.
보바 벌써 깰 것 같아.
죽었어.
으아, 뭐야, 왜 이래, 이거.
왜 저래?
왜 이래, 이거?
응?
나갔다 다시 들어올게.
응. 그동안 내가 깨야지.
안 돼, 안 돼, 안 돼! 엘, 엘리베이터로 갈 거야. 나, 나 이제 엘리베이터로 간다.
응.
진짜, 처음부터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 아니네?
그렇지. 그렇지.
그래? 잠깐만. 엘리베이터가 어디지?
여기까지 오긴 힘들걸.
여기다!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누나가 있는 데까지 올 거야.
갈 거야겠지.
아우! 누나 있는 데까지 갈 거야.
빨리 와!
알겠어.
떨어졌다. 나 태초로 갔어.
대, 대초행?
태초행이야.
대초행 열차라니 안타깝네.
응, 뻥이야.
뻥일꾼. 누나 같이 가.
아이, 떨어졌다. 야, 나 너보다 밑으로 떨어졌어. 기다려줘.
잠깐만.
안 기다리면 또 뻥친다. 아, 태초.
대초 아니네!
아니야, 이거 태초야. 이거 죽은 거야.
응, 뻥이야.
죽은. 정말 미안해.
누나 뻥인데? 눈.
아, 너 저기 있었어? 나 여기서 막 하다가 계속 떨어져.
음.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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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 다음 이렇게 사다리로 올라가서 이렇게
아!
다음 점프!
떨어졌다. 야, 떨어졌어.
뻥!
어, 너 나보다 밑이네?
아, 뻥!
오예. 아, 그래? 뻥이야?
음, 응, 뻥이야.
아!
뭐지? 야! 나 계속
그래, 다음 타워로 가보자.
다음 타워!
어, 야, 이 분 남았어. 다음 타워는 내가 정할래.
버블껌? 볼까?
다음은 내, 내가 정할 거야.
음, 음, 누나, 누나, 버블껌?
이리 와. 어, 진짜 눈 시원시원해져.
버블껌?
응, 버블껌.
버블껌 간, 갈게.
이 분 안에 깨야 돼, 우리 어떡해.
맞아.
이 분 안에 우리 깰 수 있을까?
깨보겠습니다. 당연히 깨지.
So easy tower.
It's so easy tower?
Yes. Hello.
나 번째 간다.
어, 뭐야. 에이.
뭐지 이거?
아, 떨어졌다.
외출이잖아 이거.
너부터 가. 나 떨어졌어. 태초행이야, 태초행.
대초
아님.
응 뻥이야. 맞지?
그건 내가 말해야 되는 말이. 우리 이따가 애들이랑 놀까? 이거.
뻥 맞지?
아니, 이, 이거, 이거 시간 끝나면 애들이랑 놀까?
음
애들 놀아줄까? 역할놀이로?
그러게.
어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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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응?
애들도 좋아할걸? 우리가 게임 그만하고 걔네 놀아주는 거야.
버블껌 버블껌.
야, 너라도 빨리 깨. 오, 너 곧 깬다. 너 빨리 깨.
왜 벌릴게?
나는 태초를 지키는 요정을 할게.
왜? 대충 지키는 요정이라니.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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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Oh yes, 나도 외출.
뭐야? 아우, 고지가 눈앞이었는데.
어?
고지가 어, 대, 대초는 아니야.
떨어졌어? 아니지. 빨리 깨.
점프 점프. 고지가 눈앞이다. 고지가 눈앞이야. 깨자!
좋았어. 어, 십 분이다.
자, 오늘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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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자, 오늘은 타워 타워랑 제가 추천한 게임을 해봤는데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뵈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뵙겠습니다. 빠빠이.
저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